가수 영탁의 훈남 비주얼과 수트핏이 눈길을 끈다. 십이일 영탁 인스타그램에는 오랜만에 마이수트 찐이야 첫 축가 안무 팀 없어도 하면 다되라는 글과 함께 사진이 게재됐다. 사진 속 영탁은 멋진 포즈를 취하고 있다. 그의 훈훈한 비주얼과 이기적인 수트핏은 팬들의 심장을 저격했다. 한편 인기 트로트 가수 영탁은 셀럽 인기 순위 서비스 최애돌 셀럽에서 오월의 기적에 등극했다. 팬으로부터 오월생 셀럽 중 가장 높은 투표수를 받으며 이룬 결과다. 영탁은 지난 오월 십삼일 생일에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지지를 받았다. 생일 하루에만 삼억 구천팔십이만 사천팔십 표의 기록을 세운 영탁은 처음으로 최애돌 셀럽 이달의 기적 주인공으로 선정될 수 있었다.